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큐의 이성재 목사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창세기 45장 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4절, 5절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45장 4절, 5절 말씀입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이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살다 보면 무언가 자랑하는 장면을 보게 되고 우리는 이런 정보를 접하며 자연스레 부러워하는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아니, flex라고 요구되는 그 이름 아래서 우리도 보게 되는 모습들이 종종 있습니다. 저도 어떤 영화 광고를 봤는데요. 거기서 이렇게 주인공이 말합니다. 오, 영감님, 페라리라뇨? Flex 하셨나봐요. 왜 자기 돈을 사용하고 flex다, 자랑질이다, 이런저런 판단을 하고 또 듣는 것일까요? 이는 아무래도 내가 저 사람이 되고픈 마음이 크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카푸어 같은 땡땡 푸어나 그 전에 된장 땡처럼 우리는 서로가 바라보는 암묵적인 기준을 세워 그 기준에 맞지 않는 사람과 맞는 사람을 억지로 구분합니다. 이는 드라마 펜트하우스에서 신은경이 연기했던 강미리 역할처럼 누군가는 그들만의 리그, 그들만의 배타적 관계에 들어가려고 발악하고 발버둥치는 모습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겁니다. 결국 내가 되고픈 사람이 내가 돼야 하는 사람으로 그렇게 바뀌어버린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재미있는 부분이 형제들이 서로 상대방을 부러워하는 마음으로 보고 있다는 겁니다. 먼저 요셉의 경우는 팔려온 이후로 두 번째 만난 형제들로 인해 드디어 아버지와 다른 가족들의 정보, 특히 지난번 이후로 만나고 싶었던, 아니 처음 만나는 동생까지 그는 눈물을 숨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에 부러워했겠죠. 내가 저들 사이에 있었다면. 박진영의 네가 사는 그 집과 같은 성경의 이야기는 스토커, 범죄물은 아닙니다. 그저 성경을 따라가다 보면 형들이 베냐민을 바라보는 그 모습 속에 질투가 아닌 애절한 눈빛으로 요셉이 또한 베냐민을 바라볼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형들은 반대로 요셉을 무서워하며 부러워합니다. 이는 종종 뉴스 같은 데 나오는 혹은 인터뷰 영상에 나오는 대단한 업적을 칭찬하는 사람처럼 와, 저 정도면 얼마나 대단할까 하는 우리의 생각들처럼 형제들은 너무나 부러워합니다. 이 이집트를 운영하는 요셉을 바라보며 절대 이룰 수 없기에 추앙하듯이 갈망하며 부러워하는 중입니다. 두려움에 경외하는 모습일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4절 5절처럼 이 자리를 빌려 수줍게 고백하는 요셉을 바로 이렇게 말하죠. 당신들이 판 요셉이라고. 형제들은 아마 충격이 엄청 컸을 것 같습니다. 내가 부러워하던 사람이 내가 팔아버린 요셉이라니. 하늘 너무 심하시지. 충격과 놀람은 그 누구도 대신 못해줄 모두를 스톱시켜버립니다. 행동뿐만이 아니라 이 생각까지 말이죠. 그래서 이 부분이 놀라운 점입니다. 하나님이 요셉의 입을 통해서 고백하게 하심은 하나님이 미리 계획하시고 이끄신다는 것입니다. 내 군대 생활이, 내 과거의 어린 시절이 너무나 힘들고 어려워서 욕이 나올 만큼 힘들어 에잇! 하고 생각날 만큼 화나며 분노가 치밀어 오를 것 같은 그 상황에서도 요셉은 고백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요. 그 목사 같은 마무리 같죠? 하지만 요셉의 이런 고백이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노예로 잡혀와 10여 년 이상 감옥과 노예 생활을 하던 요셉이 이젠 가난하고 힘들어하는 형제들과 그 가족들을 도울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 이후로 요셉이 소위 이집트 총리로서의 flex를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가 부러워하는 그 자리, 그 모습을 위해 엄청난 노력과 여러 상황이 준비되어야 했던 것처럼 오늘 요셉은 놀라운 이야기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행하심을 다른 이들에게도 알려주는 겁니다. 백도의 물이 끓게 되는 것은 그때 되어야 아는 것처럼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 뜻을 구하는 기도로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을 위한 하나님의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아멘. 11월 20일 곁에주일에서 여러분 꼭 만나기 바랍니다. 약속해요.
안양제일교회 청년부 여러분, 11월 20일 1시 50분에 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